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오늘은 아침으로 고등어구이를 먹어볼 건데 이 비비고 고등어구이 완전 강추예요. 가시도 하나도 없고 전자레인지 일 분만 돌려주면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해요. 이렇게 김에 와사비까지 올려서 먹어주면 한 그릇 뚝딱! 점심은 냉털 볶음밥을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평소에 제 마음대로 레시피를 개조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도 마음대로 했더니 완전 망한 볶음밥이 되어버렸습니다. 마지막에 계란을 풀었더니 완전 죽처럼 되어버렸더라고요. 비주얼이 음식물 쓰레기 같지만 나름 맛있었습니다. 점심도 완그릇했고 저녁 것까지 만들어놨습니다. 할 일 다 하고 달달한 게 너무 땡겨서 방울토마토에 알룰로스. 저녁으론 아까 만들어뒀던 볶음밥 위에 계란 후라이 얹어서 먹어줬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먹었습니다.